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근데 나 말할 게 없어.
아, 일단 너의 자기소개 해.
아, 지금 유튜브 첫 시작이라 할 말이 없고요.
첫 시작 이거야?
응, 이거야.
처음 그런 거?
아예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하고 있어봐요.
음, 이렇게 날 두고 가면 어떡하죠?
음, 제가 메뉴 추천을 일단 해드리자면요. 일단 요거트, 그냥 플레인 요거트에 아이스크림 올려 먹으시면 진짜 맛있고요. 그리고 오레오 초코 라떼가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 제발 그거 드시고, 어, 또 뭐가 있지? 설거지를 열심히 하시는 치아씨. 그래서 가당 딸기 아까 너 오기 전에 다 잘랐어.
진짜? 힘들었겠는데, 오늘?
아니 오늘 애들끼리 진짜 황현이 그 영수에게 응? <laughs> 다시 다시 시작.
이래야 붙는단 말이야.
맞아. 영
Hi. 이제 쓰레기를 치워볼게요.
그런 건 자막으로 넣으면 되지 않냐? 초보 유튜버 하면. 어? 아니 아니 이래 지어가 나. 막 이일이잖아. 그치, 이월달이지.
유월 일일. 맞아. 안 먹어? 야, 이렇게 잘라야겠다.
제발 들어가.
어, 예, 미안해.
지금 시각은 일곱 시 사 분이고요.
많이 하네. 어. 폰이 없네? 그러게.
고삼을 탈출한 스무 살이에요.
갓, 갓스물.
갓 스물.
갓스물.
<laughs>
그, 썸네일 뭐 할 거야?
썸네일?
응. E, S,
나 S 같아?
응.
진짜? 계속해봐.
이에스티피?
나 T 같아?
응.
나 T 같다는 소리 처음 들어봐.
이에스에프피?
아, 이엔, 이엔에프제이.
J야? 오!
이엔에프제이.
되게 좋은 엠비티아이를 가지고 계시네요.
너는
아, 난 너무 극명하게 보이지 않나?
이에스티제이 아니었나?
맞아.
그치? 기억하지? 내가 또, 아, 기억하지, 기억하지.
참나. 집 가실 때 이것만 해주지 마라.
아, 뜨거운 컵 있죠?
응.
뜨거운 컵, 컵 겹쳐두는 거.
아? <laughs> 극공감. 그냥 우리를 약간 생각해서 넣어주신 듯한데?
어, 밑에 음료수 다 묻어있거든. 그 컵.
아, 난 그거. 안에 영수증이랑 어, 휴지는 진짜 진짜 싫고.
아, 휴지에 넣어두는 거. 나 그거 말하려고 그랬어. 맞아.
그, 그, 음, 하품하시네요.
어,
제가요, 얘 오기 전에 중마감을 다 끝냈거든요. 얘 저한테 고마워야 돼요.
맨날 끝내나요?
아, 한 번 안 끝내볼까? 하루는?
그래?
그냥 아예 건드리지 보지도 말까?
그래? 내가 봤을 땐 저분 커피 드셔.
라파파파 is call my name. 라파파파.
나나.
그 있잖아요, 여러분. 그 크로플 먹을 때, 플레인 크로플 먹을 때 아이스크림 천오백 원밖에 안 하니까 추가해서 꼭 먹어봐, 진짜.
응. 음,
너무 맛있어요. 그냥 아이스크림은 맛있는 거야.
맞긴 해.
어, 집 가고 싶어요, 여러분.
나도.
저희 원래 이렇게 화장하고 오지 않아요.
안경 쓰고.
<laughs> 안경 쓰고.
좋아. 우리 맨날 액상과당 안 먹는다면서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살찌는 비주얼.
미치겠다. 벌써 먹었어.
음.
음.
그러니까 물론 나도 부모님한테 죄송한 짓이긴 한데.
어. <laughs> 짓은 아니지.
<laughs> 죄송해요. 바뀌었죠, 장소가? 이제 여러분 가려줄 수 있다는 점.
설거지거리 짱 많이 는 거. 레전드. 썸네일 각인가?
어, 가게다. <laughs> 아, 우리 하나씩 이거 들까? 하나 들어.
스킨 이렇게 짜야지.
어, 그럼 넌 뭐야? <laughs> 이게 맞아? 저 브랜디 멜빌 가요, 내일.
주무시겠어요?
좋아요. 너무 피곤해요.
음. 너 아이라인 잘 그린다.
나?
응.
너무 대충 하고 왔는데? 이 번진 거 같아?
어, 그런 것 같은데.
이상형 얘기해줘. 정말 자세히 외면, 내면 다.
그게 입이 커야 돼요.
어?
어? 입이 커, 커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웃을 때 찢어져야 되고.
아.
이제 일단 여우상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그럼
이도현, 김성철, 김태래 이제 다 모아두면 살짝 여우상이야.
음. 근데 이창섭은 그럼 너의 스타일은 아닌데?
서정우, 이, 이창섭은 살짝 예외예요. 그래서.
아, 봤을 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배고픕니다.
메가커피입니다.
근데 만났을 때 진짜 말 예쁘게 하는 사람이 진짜 좋은 거야. 아, 내가 원래는 침대를 파였거든?
어. 어.
근데 사람을 만날수록 다정한 게 진짜 최고.
뿌얘졌냐? 그치?
아, 근데 그 항상 신메뉴 들어오는 거 보면은 다 그거더라.
응.
퐁당 젤라또. 기다리세요. 난 정해져 있긴 해. 난 운동하는 사람.
아! 난 노래하는 사람.
아, 그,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무조건 줘.
무조건 축구?
어.
난 그리고 춤추는 사람도 좋은데 무조건 무용.
생각을 해봤는데 너 이상형 난 거 같아.
왜?
입 크고 잘 찢어지지? 약간 여우상이지? 아, 안 되겠다. 하고 승모를 깎아서 삼 점대로 인공을 들어간 거지.
응. 오! 기막힌 스토리? <laughs>
넌 나, 여, 넌 날 좋아했어. 백 퍼센트 내가 남자였으면.
난 근데 한 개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.
뭐?
키가 커야 돼.
이상형이. 저는 제 이상형은 한 사람으로 지명해서 말해보자면 이강인.
이강인?
어. 살짝 그래서 전 이강인. 이강인이 좋은데 <laughs> 나는 내 남자친구 엠비티아이는 이엔
일단 이창섭. <laughs>
에프제이였으면 좋겠어. 이엔이엔.
나잖아.
너야?
이엔에프제이잖아.
아, 짜증나. 나 내 인스타그램 여기다 적어줘, 아이디.
어, 우리 같이 적자. 나 그 속에 하단 링크에 있긴 한데. 하단
아, 진짜? 인하공전 항공과 미팅 할 사람 여기다 연락 주시고요. 우리 할 거야? 맛없는 거? <laughs> 내가 말했잖아, 딸기는 맛없다고.
너?
우리 둘 다. 원래 그런 유미가 아닌가.
근데 올릴 수 없을 것 같은데.
왜?
민망해. 퇴근. 네.
안 닦여.
어떡해?
약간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여러분, 저는 뒤로 가야 돼요, 또.
어? 너 뒤로 가야 돼?
안녕.
잘 가. 거의 다 왔어요.